어떻게 하면 되더라? 우리가 fx에 대하여 fx를 다시 한번 써주시면 2배의 x의 세제곱 플러스 ax에 대하여 그의 도함수는 우리가 도함수의 성질에 의해서 항별로 미분하시면 되죠. 해서 x세제곱 다항함수를 미분할 때 쉬웠죠. 내려서 3을 곱해주고, 자, 2는 앞에 계수는 그대로 곱해주고 3 내려와서 3의 x의 제곱 플러스, 자, 1차 함수는 미분하면 뭐? A 요렇게 됐었죠. 해서 너란 녀석 뭐다? 6x제곱 플러스 a가 바로 f의 도함수인 거고, 우리는 여기에다가 뭐를 넣었을 때 1을 넣었을 때 6 곱하기 1의 제곱 플러스 a가 뭐가 되는 30이 되는 a를 구해주세요. 6을 넘기면 우리 a는 어렵지 않게 답을 찾았습니다. 그래서 다항함수 미분할 줄 아니? 그런 문제가 되겠죠. 24번입니다. 자, 수열 AN에 대하여 자, 시그마 1부터 무한대까지 AN 빼기 n-1분의 3n 플러스 1이 1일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의 제곱 플러스 2AN의 값을 구하시오. 문제 자체는 크게 어렵진 않았어요. 그런데 이 문제에서도 또 역시 선생님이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하나 있으니 볼게요. 자, 일단 급수가 수렴함이 알려졌어요. 이걸 가지고 AN을 구할 수 있을까요? AN의 일반항을 구할 수 있을까요? 아니요. 우리가 뭐 부분합이 주어졌다. 우리가 앞에 얘기해서 문제